근데 이거를 서울시 종로구에 있는 낙원상가 사 층에 있는 실버 영화관, 헐리우드 클래식 상영관과 낭만극장 상영관에서 지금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오일 매일 네 번 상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헐리우드 클래식 상영관에는 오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매일 오후 이 영화를 일 회씩 상영하겠다라는 공지가 붙어 있고요. 또 오월 이십일일에 개봉해서 윤석열이 직접 관람을 했던 그 문제의 영화, 그걸 튼다는 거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특정 영화를 이렇게 길게 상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이례적이잖아요. 이게 한 달 내내 일일 일 회를 고정 상영한다는 것은 이 정도의 영화관에서는 매우 드문 일이거든요. 정치적 성향이 뚜렷한 영화가 상영단 지역은 있지만 대체로 삼 일, 삼 일, 뭐 길면 일주일 정도 상영하고 내린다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 달, 그러니까 비어도 계속 틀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요.
네.
헐리우드 클래식 그리고 낭만극장 상영관은 영진위에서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세금으로 영화를 상영하는데 부정선거 음모론 영화를, 즉 반헌법적 영화를 계속 이렇게 상영하고 있는 거. 보러 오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되는지도 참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저희도 여기 가봤지만은 이게 이제 실버 영화관이고 되게 조그매요.
네. 네.
그래서 사람이 별로 이렇게 오가지 않는데 말 그대로 실버 영화관이니까 이 고령층 분들 문화생활 하시라고 거의 공짜로 고령층 분들은 보는 그런 영화관인데 그 고령층을 대상으로 고령층 지지층이 특히 많은 극우 세력의 영화를 틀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올해만 해도 두 상영관이 각각 삼천백만 원, 이천육백만 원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세금 받아가지고 엉뚱한 데 쓰고 있는 거잖아요.
네.
반헌법적 영화 트는 데 쓰고 있는 거잖아요. 낭만극장의 경우에는 서울시 이천이십오 년도 어르신 교육문화 활성화 사업에도 선정이 되어서 서울시로부터도 지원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논란에 대해서 영진위에서는 특정 상영관이 어떤 작품을 상영하는지는 우리가 관여하지 않고 추후 보고만 받고 있다. 그런 영화를 상영하는지 몰랐다. 이런 입장을 내놨고요. 서울시도 같은 입장입니다. 근데 헐리우드 클래식 상영관 김은주 대표는 우리는 정치와 상관없다.
이 사람이 문제예요. 예.
다양성을 위해서 다른 데서 안 틀어주는 영화를 틀어준다. 이런 소리를 했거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 부정선거, 선거를 부정하는 반헌법 영화가 무슨 다양성의 영역에 들어갑니까?
그런데 다른 영화도 저녁에 한 타임씩 틀어준 바 있는데 작년에는 사삼 사건을 다뤘던 잔혹했던 천구백사십팔 년 탐라의 봄이라는 영화를 삼 개월 정도 틀었었다. 이렇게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국가폭력 이미 정부 차원에서 확인이 된 이 제주 사삼을 조명하는 영화를 트는 것과 아무리 표현의 자유라는 게 있지만은 지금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사실상 반헌법적인 이런 가짜뉴스를 담은 이런 다큐를 계속 동일선상에 놓고 아 요거 저번에 세 달 틀었으니까 요번에 한 달 튼 거 문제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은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거 삼 개월 튼 것도 저는 사실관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